잠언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약한 자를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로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서 네 영혼을 올무에 바칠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이 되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선조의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말씀을 보면은 약한 자를 하나님께서 항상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래서 약한 자의 표식이 누구로 나타납니까? 고아와 과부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아와 과부를 항상 보호하고 가난한 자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약한 자라고 어려움을 당하고 불공평한 일을 당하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약한 자들이 피해를 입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이거 억울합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걸 들으시고 보수하시고 보복하시고 공의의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잘 알고 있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것을 받을까봐, 그런 행동을 같이 할까봐 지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노를 품는다는 건 뭡니까? 결국은 불만족하다는 겁니다. 만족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자족하는 마음, 정말 자기가 아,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내가 족하다라는 그 마음으로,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면은 분하고 분노하는 것이 없는데 뭔가 불만족합니다. 이 불만족한 것 때문에 경건과 또 이런 어, 모든 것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들이 다 아스라진다는 겁니다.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항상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래서 분노하는 자, 뭐 항상 마음에 불만을 품고 있는 자, 이런 자들과 동행하면 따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전염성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경건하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 자들과 동행하는 것이 낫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 빚에 대한 얘기가 또 나옵니다. 벌써 잠언을 통해서 빚 보증하지 말라는 얘기가 얼마나 많이 나온지 모릅니다. 왜? 그러한 일을 통해서 너무나 어려운 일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십육 절 보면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이 손을 잡는다는 것은 남의 사람의 빚을 보증시켜준다는 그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빚을 잘못 졌다가는 얼마나 손해를 보냐면은 네가 누운 침상조차도 갚을 것 없으면 침상도 빼앗아간다. 이건 하나님께서 금지하는 법입니다. 사람의 겉옷도 가져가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이 채무자 이들은 얼마나 빚을 갚을 게 없으면 이 채권자들이 와서 다 뺏어간다는, 그만큼 악랄하다는 겁니다. 세상은 이만큼 아주 악랄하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선조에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뭐 옛날에 지적도가 있어가지고 내 땅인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돌덩어리 하나 갖다 놓으면 그게 자기 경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대손손 그 지계석이 항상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남의 땅이 내 땅을 욕심을 부려가지고 밤에 몰래 가가지고 그 지계석, 경계석을 이렇게 옮겨놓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이런 얘기가 왜 다 표현되고 있습니까? 그 얘기는 사회적인 합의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회가 건강한 사회냐? 이런 것을 하지 않고 하라는 것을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백성들, 그리고 주님께서 이 교회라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사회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게 그 교회를 하나의 사회로 본다면은 교회 내에서 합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원칙을 어떻게 보여줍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그 틀 속에 모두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겸손하라고 얘기합니다. 겸손하면은 교회 내에서 이러한 어, 어떠한 어, 하나님께서 경고하는 그 일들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섬겨라고 얘기합니다. 네가 높은 자가 되기 원하냐? 사회에서는 높은 자가 약한 자를 탈취하고 어, 그러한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운 몸된 교회는 그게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섬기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는 것을 맛을 보게 한다는 겁니다. 용서해라. 어, 회개하면 용서해줘라. 이것이 다, 다 사회적인 합의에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볼 때 내가 과연 믿음 있는 자로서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는가, 내 행동이 공동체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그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왜? 잠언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개개인이 취한 행동들, 행하는 것들이 다 이 사회적 공동체에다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들 생각해 봅니다. 나의 믿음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공동 목표에 다 향하고 있는가? 아니면 말은 그렇게 하는데 자기의 동기, 탐욕을 위해서 선조의 땅에 지계석을, 경계석을 옮기기도 하고, 남을 갈취해가지고 약한 자를 힘들게 하기도 하고, 또 남에게 거짓을 쳐서 보증해가지고 남도 힘들게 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일어납니다. 그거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밖에 없습니다.
지혜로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주신 그 맡겨주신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해내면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가 어떠한 곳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겸손해야 되는데 겸손하라고 하신 말씀은 겸손하지 않기에 남의 발을 씻어주기보다는 남이 나의 발을 씻어주기를 원하는 교만과 거만으로 우리가 살아온 자들입니다. 아버지, 남의 것을 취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시고 믿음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쳐주셨으니 그 하나하나가 바뀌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의 보시는 눈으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 모든 것을 감당하며 겸손하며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자리까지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